그게요. 오늘 또 신경 쓰는데요.
이거 이렇게 하고 이거 이렇게.
한마디 하세요.
다섯, 일곱, 여덟,
그죠? 다리가 약간
이거. 여기랑 종아리 바깥쪽.
알겠다.
그래서 다리가 보이지? 다리가 약간 밖으로
오다리야.
좀 찍어서 좀 보여드려요.
나 오다리 되게 좋아하는데.
오다리 되게 좋아.
이제 맞아요.
아까는 그러니까 찍어서 한번 비교해봐야 드릴게요.
아까 오다리였잖아. 아, 오다리.
아, 오다리.
오늘 또 나왔어.
오다리, 나 오다리 좋아해.
아, 오늘.
훨씬 젊어 보이잖아. 다리를 이렇게 손이 거기까지밖에 안 가세요?
아!
노래를 하고 있네. 노래 교실이야, 노래 교실? 또 반대로 반대발. 자, 일어나. 머리를 왜 나중에 일어나세요? 네. 무서워요.
무서워요.
그다음에 또 약간 다리를 크로스 해가지고 먼저 이렇게 한번 하고 이렇게 하면 돼. 얘는 허리랑 이 아래쪽은 되게 유연해. 이 위로가 뻣뻣하지. 힘 빼고 이거 자주 해주세요. 오다리 예방되는 거예요. 네, 오다리 많이 예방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하고 그냥 붙인다기보다는 내 종아리가 이렇게 안으로 도는 느낌.
나이 들면.
선생님 저 붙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까지 당겨요. 자, 또
어디요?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이렇게 쫙 다 당기는 거예요.
아, 맞아, 맞아.
이렇게까지. 그러니까 사선으로 이렇게 당겨주는 게 좋거든요.
아, 맞아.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하나 옆으로, 둘, 셋, 옆구리 빠지는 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우리가 자기 엉덩이.
차를 올려주세요. 네.
된다, 된다, 된다. 거봐. 됐어, 됐어, 됐어.
잘하네.
야야야야야야.
아, 손을 좀 잡아줘.
야!
손을 좀.
손을 어떻게 나?
아니, 아니, 넣지 마.
나요?
그냥 그러고 계세요. 놀 수 있겠어요? 이렇게만 있어도 돼요.
우리가 잡아줄게. 내려, 내려, 내려!
내리래.
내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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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박. 미쳤네.
놀랍다. 진짜 놀랍다. 어떻게, 어머.
야, 라파엘 원장님 미쳤다.
저 어떻게 저렇게 해?
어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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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헐.
헐. 너무 많은 것을 보여주시는 것 같은데? 응?
진짜.
이제 다 털리는. 오늘은 머리를 아래로 내리는 운동을 많이 했어요. 철봉 매달리기도 하고 물구나무 서기도 하면서 거꾸로 보는 신발을 벗고 걸어보는
다음에는
코스를 만들어서 감각을 회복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아요. 땅이 엄청 시원하네요. 안 아픈가요?
신발을 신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신발은 이렇게 넣어서 여기 당기시고요. 뒤꿈치에 손을 넣어서 당겨도 안 들으면 일어나세요. <laughs> 그럼 돼요. 많은 걸 가르쳐주는 라파엘 모임 훌륭해. 짜잔! 이렇게 신발을 <laughs> 신으시면 됩니다.